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평소에 제가 사용하는 스킨케어 제품들을 소개해드리고 제가 어떻게 스킨케어를 사용하고 있는지 저의 스킨케어 루틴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의 스킨케어 루틴은 아침과 저녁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비슷해요. 근데 거기서 한두 가지 정도의 제품만 다르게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기능성 화장품이 굉장히 종류가 다양하게 있는데 보통 보습 위주로 저는 많이 사용을 하고요. 피부 장벽 강화, 보습, 여기를 저는 중점적으로 치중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막 피부에 좋다는 거, 굉장히 미백, 탄력, 다양한 그런 안티에이징 제품을 사용을 했었는데 우리 피부가 화장품을 받아들이는 데는 한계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아무리 좋은 걸 많이 발라도 그 아이들이 다 흡수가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화장품의 양을 최소화시켜주는 거, 단계를 줄여주는 거, 그래서 화장품 다이어트라고도 하죠. 그렇게 화장품의 사용을 최소화했을 때 오히려 이 화장품의 그 기능을 충분히 이 피부가 받아들일 수 있고 더 좋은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럼 제가 먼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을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토너, 그 다음에 세럼, 아이크림, 그 다음에 마지막에 수분크림, 요렇게 저는 딱 네 가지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낮에는 요 나인위시스의 이 수분 앰플 세럼을 사용하고 저녁에는 요 랑콤의 제니피크 세럼을 사용을 해요. 요 두 가지 중간에 이 세럼 종류만 아침과 저녁에 사용하는 이 두 가지 제품으로 나눠서 사용을 하고, 토너와 아이크림, 그 다음에 수분크림 이렇게는 똑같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굉장히 민감하고 이 코 부분에 트러블이 잘 올라온다고 했잖아요. 그럴 때는 마지막으로 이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제가 하나씩 발라보면서 여러분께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여러분께 평소에 스킨케어 루틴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세수를 하고 나서 지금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라 얼굴이 몹시 건조합니다. <laughs> 제가 굉장히 건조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나씩 바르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게요. 근데 여기 있는 제품 대부분들이 제가 뷰티유니에서 여러분들께 추천하는 그 스킨케어로 하나씩 소개를 했던 제품들이에요. 그래서 아마 다들 보시면 낯이 익으실 거예요. 먼저 이 독도토너. 저는 지금 이제 밤이거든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제품 중에 달랐던 게 이 세럼 두 가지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밤입니다. 자기 전이기 때문에 이 저녁용 세럼을 발라볼 거예요.
먼저 이 독도토너 대용량 제가 너무 좋아서 다시 재구매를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항상 이 독도토너로 처음에 이렇게 화장솜에 묻혀서 저자극으로 각질 케어도 된다고 해요. 저는 그 각질 제거되는 토너를 굉장히 순하다고 하는 제품들도 많이 사용을 해봤는데 매일 사용하면 약간 얼굴에 붉은기가 올라오거나 트러블이 약간 일어나는 경우들이 있었거든요. 이 제품은 아침 저녁으로 매일 사용을 해도 그런 일이 전혀 없었고요. 피부가 뭔가 트러블이 일어나거나 뭐 따갑거나 이런 일도 없었고 피부가 진정되고 보습되는 그런 촉촉한 효과를 오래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 토너는 이렇게 바르고 나면 흡수가 굉장히 빠른데도 불구하고 이 촉촉한 상태가 좀 오래 가요. 다른 토너를 발랐을 때는 토너를 바르고 바로 다른 이제 단계의 제품을 사용해주지 않으면 얼굴이 조금 당기는 느낌이 있었는데 이거는 토너를 바르고 조금 시간이 어느 정도 지체가 돼도 얼굴이 건조한 게 조금 더디더라고요. 그 다음에 요 저녁용에 <laughs> 바르는 세럼이고요. 낮에는 이 나인위시스의 이 앰플 세럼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 낮에 바르는 요, 그러니까 아침용이죠. 아침에 바르는 이 나인위시스의 요 세럼도 제가 벌써 이거 한 5번째 지금 구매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보습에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세럼으로 굉장히 고농축 보습 세럼인데 끈적임은 없고 굉장히 빠르게 촉촉하게 흡수가 되고 낮에 이걸 발랐을 때 속건조, 그러니까 안에서 당기는 느낌이 확실히 줄어든 느낌이 들어서 저는 이 제품을 정말 아침에는 꼭 외출하기 전에 뭐 메이크업 할 때 꼭 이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낮에는 이 나인위시스의 이 수분 앰플 세럼을 사용하고 저녁엔 이 랑콤의 제니피크 세럼을 사용한다는 거. 이거는 이제 안티에이징 세럼이에요. 그래서 뭐 항산화 효과에 도움이 있고 뭐 피부 장벽 강화에도 도움이 있다고 하는데 일단은 이 보습이 잘 돼 있으면 주름이나 탄력도 이게 겉으로 볼 때 더 탱탱해 보이거든요. 그 보습이 채워지면. 그래서 저는 어떤 탄력 제품을 사는 것보다 오히려 그냥 기본적인 보습에 충실한 제품으로 기초 케어를 해주는 편입니다. 이거는 요 위에 이렇게 버튼을 눌러주면 이렇게 세럼이 딸려 올라옵니다.
이 랑콤의 제니피크 세럼이 이 나인위시스의 세럼과 비슷한 제형이고요. 피부에 발랐을 때 느껴지는 어떤 보습감이라든지 느낌이 굉장히 비슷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이게 집에 있으니까 <laughs> 저녁용으로 항산화 효과에 도움이 된다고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제품을 저는 다 사용을 하고 나면 저녁에도 이 제품을 앞으로 사용을 할 겁니다. 그 정도로 이 나인위시스의 이 세럼이 저는 훨씬 더 마음에 들어요, 개인적으로. 그 다음에 마티나겝하르트 아이크림인데요. 너무 제가 좋아하는 아이크림이에요. 일단 얘도 한번 제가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독일에서 온 성분이 좋은 유기농 아이크림입니다. 일반 유기농 화장품보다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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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까다롭고 엄격하게 그 인증 기준을 받은 그런 아이크림이에요. 그래서 이 케이스도 도자기로 되어 있어서 안에 이 크림의 신선도를 유지해주기 위해서 만들어졌다고 제가 극찬을 했던 아이크림이죠. 그래서 토너 바르고 그다음에 세럼 바르고 그다음에 이 아이크림을 발라줍니다. 이 아이크림은 이게 작아 보이는데 정말 고농축의 어떤 느낌? 이게 유분기가 굉장히 많아요. 약간 버터 같은 느낌인데, 그래서 아, 기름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저는 이렇게 정말 지금 소량만 떴거든요. 이 소량만 가지고도 충분히 이 주위에 충분히 바를 수가 있어요. 유분기가 정말 많아서 아주 소량만 가지고 이렇게 발라주면 얘가 이렇게 버터 녹듯이 녹으면서 싹 스며들거든요. 번들거리거나 이 미끄덩거리는 느낌이 처음에는 유분기가 있는데 눈에 발라주면 굉장히 빠르게 흡수가 돼서 보습력만 길게 지속 가능하게 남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에스트라아토베리어크림, 요 크림을 발라줘요. 이 크림도 민감하고 건조한 피부에 도움이 되는 피부 장벽 강화 수분 크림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을 마지막에 목까지 발라줍니다. 제가 예전에 피부가 건조해서 유분기 있는 제품 그리고 여러 가지 제품들을 많이 발랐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항상 이렇게 얼굴이 당기는 느낌이 있고 그 다음에 오히려 피부에는 트러블이 발생하고 그랬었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화장품의 개수를 줄이고 그 다음에 수분 집중되는 화장품들 그리고 피부 장벽을 강화시켜주는 이 라인으로 바꾸면서 피부가 정말 컨디션이 좋아졌어요. 피부가 정말 좋아지고 그 다음에 트러블이 나는 그 날짜가 점점 길어졌죠. 예전에는 2, 3일에 한 번씩 꼭 트러블이 올라오고 했었는데 지금은 웬만해서는 얼굴에 트러블이 잘 일어나지가 않습니다.
그래도 트러블이 일어날 때가 있죠. <laughs> 트러블이 안 일어날 수가 없죠. 그래서 트러블이 이제 어쩌다가 한 번씩 일어날 때가 있어요. 한두 개 일어날 때도 있고 조금 많이 얼굴이 예민해져서 막 확 뒤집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 두 가지 제품을 사용합니다. 이거는 soothing 크림이에요. 제가 여름에 되게 가벼운 수분크림을 찾다가 이 제품을 찾아서 발랐던 건데 얼굴이 굉장히 예민하고 뭔가 진정이 필요하고 트러블이 많이 올라왔을 때 이 제로이드의 soothing 크림을 바르면 정말 진정이 빠르게 되더라고요. 이 피부과 의사들이 추천한 soothing 크림이거든요. 그리고 아토피 피부에 그런 어린 아이들이 사용해도 괜찮은 그런 soothing 크림으로 나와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뭐가 많이 올라오거나 예민해져 있다, 이 soothing 크림을 발라주면 진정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이것도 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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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laughs> 정말 정말 좋아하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이게 디시즈, 이름이 어렵습니다. <laughs> 디시즈리얼리지스트트리트먼트. 이거는 뭐냐면 가장 마지막에 요 피지가 많은 부위에 발라주면 이 과잉된 피지를 감소시켜줘서 모공을 축소시켜주고 블랙헤드를 어느 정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된다는 그런 크림이에요. 그래서 보통 블랙헤드나 모공 관리 크림들은 떼어내거나 씻어내거나 어쨌든 피부에 조금 자극을 주는 제품들을 사용하게 되는데, 이거는 크림 타입으로 나와 있어서 이렇게 피지가 많은 코 위주에 이렇게 발라주면 이런 부분 끝이에요. 근데 모공이 막 작아지는 거는 못 느꼈어요. 사실 효과를 봤던 건 뭐냐면 이 제품을 마지막 단계에서 꼭 이렇게 꾸준히 자기 전에 발라줬더니 정말 피지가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코 주위에 피지가 주니까 이 부분에 트러블이 확실히 나지가 않아요. 예전에는 정말 여기에 꼭 한두 개씩 저 뭐가 났거든요. 아침에 일어나면. 근데 이 피지를 감소시켜주는 이 제품을 사용하고 나서 코 주변에 피지가, 트러블이 정말 사라졌습니다. 정말이에요. 이거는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또 정말 제가 favorite 하는 <laughs> 그런 화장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까지 저는 보통 스킨케어를 마쳐요. 이게 끝이에요. 뭐 다른 특별한 것들을 많이 하지는 않고 이렇게까지 스킨케어를 평소에 하고요. 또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제품이 하나 있습니다. 이거는 오늘 뷰티유니에서 처음 소개를 해드리는 제품인데 저랑 친한 뭐 친구나 지인들은 다 알 거예요. 제가 이거를 항상 너무 거의 홍보대사처럼 <laughs> 사람들을 만나면 막 홍보를 하고 추천을 하고 이 화장품을 직접 작은 이렇게 덜어 쓰는 그런 용기에 퍼가가지고 막 나눠주고 막 했었거든요. 거의 얘는 한 7, 8년 가까이 제가 사용하고 있는 그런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뭐냐면 바로 김정문 알로에 큐어 크림이에요. 역사가 오래된 크림입니다. 뭐냐면 그 약간 그 만능 크림? 만능 크림이라고 해서 그냥 약간 호랑이 연고처럼 <laughs> 온몸에 다 사용하는 그런 크림이에요. 뭐 이런 팔꿈치, 뭐 발 뒤꿈치, 뭐 이런 거칠어진 부분에 사용을 하는데 얼굴에 사용을 해도 되고요. 이 케이스랑 어떤 효능이 요거는 조금 예전에 구매를 한 거라 지금 판매하고 있는 김정문 알로에 큐어 크림은 성분이 훨씬 더 좋아졌고 이 겉에 케이스도 약간 리뉴얼이 돼서 나왔더라고요. 근데 저는 뭐 손 이런데 뭐 거칠어진데 팔꿈치 이런데도 다양하게 사용을 하지만 저는 이거를 어디에다 사용하는 거를 추천을 하냐면 립밤으로 사용을 합니다. 제가 좋다는 립밤을 정말 다 발라봤는데 얘를 이기는 립밤을 저는 못 봤어요. 그 어떤 립밤보다 이 보습력이 오래 갑니다. 얘는 정말 지속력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입술이 정말 자주 트는 사람들한테 이 아이를 제가 정말 너무너무 적극적으로 추천을 하거든요. <laughs> 자기 전에 매일 얘를 한번 꾸준히 발라봐라. 그러면 정말 효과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제 주위에 입술 자주 트는 사람한테 요거를 추천해 줬을 때 반응이 정말 좋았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렇게 이것도 엄청 많은 거예요. 이것만 가지고도 한 몇 주 써요. 그러니까 이렇게 덜어서 이렇게 휴대용으로 작은 그런 케이스에 가지고 다니면 되고요. 저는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떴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오일리한 이런 바세린 같은 그런 느낌의 크림이에요. 근데 바세린보다는 좀 더 촉촉한 느낌? 약간 크림에 가까운 그런 느낌이고, 이렇게 발라서 입술에 이렇게 립밤으로 사용을 하는데 정말 소량만 가지고도 이 오랜 보습력을 자랑하는 그런 <laughs> 김정문 알로에 큐어 크림을 아직 사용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추천하는 립밤용으로 <laughs> 권해드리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너무 건조할 때는 이걸 이렇게 살짝 가지고 다니면서 이렇게 손에 살짝살짝 발라서 이런 눈 주위 있잖아요. 눈 주위에도 이렇게 살짝 얹어주면 약간 이렇게 광채 표현도 나면서 이 눈가 이렇게 건조한 부위에 보습되는 데도 효과가 있습니다. 얼굴에 사용을 해도 가능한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께 제가 평소에 사용하는 그리고 추천드리는 기초 제품 스킨케어를 소개를 해드렸어요. 화장품 개수를 줄이고 수분 라인으로 그리고 피부 장벽을 강화시켜주는 아이들로 바꿔서 이렇게 꿀피부를 <laughs> 유지하게 되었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정 설 연휴가 시작이 됐어요. <laughs> 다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또 탈나지 않게 건강 조심하시고요. 2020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에는 정말 행복하고 좋은 일들로만 가득한 그런 2020년 되기를 바랄게요. 그럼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럼 다들 좋은 밤 되세요. 안녕.